아, 안녕하십니까. 노저입니다. 예. 그, 오늘은 그 시우님, 예, 우리 울산 카약클럽, 시우 천천히 해. 아, 시우님 그, 배가 와서 지금 그, 개봉을 하고 있습니다.
빨리 해야 돼.
예. 광시야각으로 찍으니까 잘 나오네. 예. 그래서 저 천천히 해, 천천히.
커플이, 커플 밴데?
워, 어, 그, 워, 가, 갑판에 그 칼질 넣지 말고 조심해가 천천히 해봐. 그래가지고 지금 배를 넣을 공간이 없어서 제 코브라 카약을 지하 계단실로 옮겨 놓고 제 배하고 그 내 배를 그 상부조 선단에 보관하기로 했습니다. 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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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두고 요, 요, 요 테이프를, 요 테이프를 끊어.
이, 깔, 깔, 깔끔해.
아, 요 테이프를 끊어.
이것도 얘도 넓게 안 해도 되나?
아니, 그냥 그대로 둬. 그대로. 아, 그대로 두고 요거 이제 여기 있는 테이프를 끊어. 어, 그렇지. 어, 그거 하고, 그렇지. 그 위에 거 요거 하고. 어, 그거 하고. 종이 벌어지게, 아니, 요, 요 사이로, 요, 여기, 여길 끊어야지.
이렇게 하면 되나?
그 아이가, 어, 그 여기 끊고, 어, 중간에 끊어. 종이 이쪽에 그, 이거 베개가 다, 종이 그대로 갈 거거든. 어, 거기 끊고.
종이?
그 종이 쓸 거라고. 어. 그렇지. 그래가지고 하면, 아, 어, 그렇지.
종이를 자르면 안 되네, 그러면.
그 종이 쓰려고 내가 그러거든. 이거 계단실에 깔아야.
아, 근데 이게 지금 종이가 지금 눅눅하다.
아, 상관없어. 이제 해, 해 뜨면 또 바로 건조되어.
비 맞아가.
그렇지. 그, 그래 놓고 여기까지 앞으로, 그, 그건 그대로 두고. 배는 알맹이만 꺼낼 거니까. 아, 오케이. 좀. 이것도 테이프 자르고. 응. 어. 이, 이 영상을 내 그거 따위로 찍고 나도 좀 도와줘야 되겠네. 응. 잘 찍고 있나 모르겠네. 잘 찍히고 있습니까? 됐나? 아, 잘 찍히고 있네. 지금, 아, 이거 와이라노 또 마소도 아닌데 와이라노.
아이고, 허리.
그래가지고 재호야, 여기, 여기 칼을 넣자, 줘봐. 어. 여기다 칼을 넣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갈라, 이제. 그런 식으로 일로 와서 해봐. 네가 쭉 결로 저쪽으로 가봐. 그러니까 재호야, 다리 벌리고, 아니야, 그래 할 필요 없어. 다리 벌리고 여기서 쭉 칼을 쭉 이렇게 뚝 당겨 올리면 배가 안 상하잖아. 밑에 고무 그, 안 상하게. 그렇지. 살, 살살 해라, 살살. 그 고, 고무 라인 끄는 깨프면 나가리다. 어. 배 안 상하게 니 그 평생 탈 건데. 어, 그렇지.
내년에 이인승으로 바꿔야지.
인승 안 한다. 일 인승 몇 년 타고 난 뒤에 나중에 그, 저 초고수 되면, 그렇지. 그거 살살 해가, 어, 선수 안 끓기게 조심해서. 어, 어, 어.
어, 그렇지. 그 배 안 상하게. 아, 배. 하기야 그 돌 탈 거라 어쨌든 뭐 그 부분은 내 것도 뭐 걸린데 뭐. 그래가 밑으로 팍 까가 내려버려. 그렇지. 그래 비닐로도 싹 까가. 그렇지. 내리고 이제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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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사마리 맞아치고. 어. 그래도 꺼내고 한번 보자. 어, 참 안에 됐네. 어. 어. 그렇지. 어. 라다를 장착해가 왔네. 아, 너 나나라 그대로 나나라.
아, 이거 그거네.
어.
그러면 그 뭐고 풀면 되지.
아니, 그 날 나나. 그, 그 접어가 그래 쓰면 돼. 대장님 그 쓰나미도 그래 돼 있거든. 그 테이프 끊어버려. 어. 조심해가. 그렇지. 자, 이제 재호야, 이거 한번 열어봐. 해치. 어. 칼 주고, 어, 칼은 쓸 일 없다, 이제. 그거 한번 열어봐. 고무 빼기 실린 거 잘 돼 있나?
어, 씨, 비 오나?
빡, 아, 상관없다. 어, 다시 덮어.
아니, 내가 집에 가야 되잖아.
아, 그래, 안 온다. 하늘 파랗다. 됐지? 아니, 격벽 한번 볼까?
와, 냄새나네.
그, 고무, 재호야, 이, 이 해치를 고무를 항상 저 안에 넣어봐. 아니, 다 덮지 말고, 어, 그래, 나의 고무가 안 늘어난다.
안에.
이렇게 보관한다.
아,
그거 돌려서 한번 열어봐. 두 번째 거. 이 배 지금 점검해야 되거든. 뭐, 어, 됐지. 그것도 딱 해가 딱 틀어가 다시, 아니, 그건 아예 안 들어간다.
이거 안에 안 들어가?
그건 플라스틱이라, 어, 그건 안 들어간다.
플라스틱이네.
그 싹, 그건 덮어놔.
아, 이거랑 이거랑 따로 돼 있네.
그 끈 안 끊기게 해야지. 끈 안 끊기게. 어. 그 신경 써, 신경 써가 쓰라.
이건데,
앞, 이쪽, 이쪽 열어보고. 어.
이거 이만큼 많이 있을 필요 있나?
어, 있어야 된다. 많으면 많을수록 좋다.
어, 이거는 왜 이래 돼 있지?
그거는 뭐, 이제 다른 거, 그, 열쇠 같은 거나 휴대폰 같은 거.
아, 이 안쪽으로 돌지 말라고.
그거, 어, 어, 어. 그 그물망도 빼면 빠진다. 어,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해치 열어가지고, 해치 체결상 좋지? 빡빡하지?
예.
어, 그래, 안에 이제 넣어봐. 어, 그렇게 보관하면 되고. 한번 앉아봐, 이제. 시트 착감 한번 보자. 니 이거 뒤에 세워봐.
예.
그 등받이 어디 돼 있노?
아, 이거, 이래, 이래 넣었다 하네.
와, 씨, 좀 그렇네. 일단, 일단, 일단 그 상태에서 그 끈으로 조정을 하거든.
이거, 이거는 뭐, 이거는 뭐지?
이 끈, 여기 끈이 아마 여기 있을 거다.
여기 있는데?
응? 이, 이 등에 있나? 아, 이거로 조정을 하네. 이거 여기 꽂아.
이거, 이거, 이거는 뭐지?
이 꽂아, 여기. 저기다가. 이거. 어, 우리 허리대가 똑같잖아. 어.
아, 이렇게.
어. 우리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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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그래 놓으면 자동으로 끊겼다, 이가. 씹혔다, 이가. 더 이상 안 간다, 이가.
이게, 이게 이유가 뭐고?
어, 잡아준다, 이가. 더 이상 안 넘어가게.
아, 뒤로 더 넘어가지 말라고.
어, 더 좋아. 내가, 그거는 등 구분, 굽, 굽히는 각도 같은데.
이거는 뭐지?
그냥 둬. 어. 등 자동으로 많이 굽거든. 그 조금, 끈 좀 더 줘야 안 되나?
응.
끈, 뒤에 끈.
뭐, 상관없는 것 같은데?
아, 꼽히네, 그 뒤에. 그 끈을 좀 더 줘야 될 것 같은데, 끈이 조금 그거 한 것 같은데, 어.
끈을? 아, 끈이.
어.
됐나? 아, 좀 더 풀을까?
뭐 나중에 타다가 한번 맞, 맞추면 되지 뭐.
아, 타다가, 어. 됐, 앉아봐. 발판 보자, 이제. 앉아서 다리 뻗어봐. 앉아가 푹 앉아가 엉덩이 뒤로 딱 허리 붙이고, 허리 너무 뒤로 눕는 거 아이가? 그래서 끈을 조정이 중요한 거다. 허리를 못 잡아주지. 허리 뒤로 좀 미끌리지.
예.
그 끈, 그, 그거를 다시 줄여야 된다. 어, 그 내려가지고 확 줄이라, 앞으로. 그래서 되나? 오른쪽으로 당기면 된다. 아니, 이쪽으로 이래, 이, 아니, 이쪽으로 당기면 된다고. 줄여줄게. 자, 됐나? 잡나?
예, 예, 일단, 일단 됐어요.
어? 아까 일단 됐나? 잠깐만 앞으로 조금 해봐.
예. 됐어요.
이거 씨 뒤집어졌다. 이 카메라 잠깐만 들어봐. 잠깐만 봐라. 이게 지금 잘못됐어. 자, 뒤로 기대봐.
이거 형배보다, 형배보다 안이 넓은 것 같은데?
됐나? 다리 발판. 자, 이제 폭, 이 넓이, 넓이 똑같은 거야.
예.
오십육, 어, 오십오, 오십육이다.
아, 맞아요?
똑같다. 자, 이제 이 발판, 이 지금 이거 등받이 엉덩이 뒤로 이빨 빼봐. 그래, 뒤로 눕는 거 아니야.
예.
엉덩이 뒤로 이빨 등 허리 꼿꼿하게 섰나?
예.
그럼 드, 드, 등받이 드셔야 되지.
잘 모르겠어요.
<laughs> 무릎이, 무릎, 무릎이 재워야 여기 와야 된다.
내, 내가 뭐 알아요. 안 타봤는데.
이렇게, 이렇게 딱 붙어야 된다.
예.
지금 발판 뭐나 기나?
예. 발판 땡겨야지, 그러면.
그 발판 당겨봐. 자, 한번 보자. 형 한번 보자. 어디 생긴지 한번 보자.
발판은 그 저거랑, 저거랑 똑같은데.
저, 자, 저기 손잡이 있네. 저 손잡이 있지?
예.
그거 옆으로 제껴. 밑으로. 제껴서 앞으로 당겨봐. 움직일 거야. 그러면 안 당겨지고 반대로 제껴. 어, 그래가 당기면 움직일게. 사사사사 흔들면서 위아래로 눌리면서 흔들어봐. 그거 배마다 조금씩 다르거든. 그 발판 맞춰야 돼. 되나? 안 움직이나? 움직인다. 움직이게 돼 있다. 그거 무조건 움직인다. 터, 틀어봐. 그, 어, 그러면, 그래 움직이는 거야. 이거 밑으로 내려봐, 완전. 그 이빨 내린 거야.
예.
그, 거기서 당겨봐. 니 쪽으로 당겨야 된다.
예. 그렇지.
음. 안 되나?
아, 이거 풀어야 되나?
아니, 안 풀고, 안 풀고 되는 기다. 푸는 거 아니다. 이쪽도 해보고. 이 길이가 얼마고? 어, 전화기인데 이거 해강형 배하고 다른데?
아닌데, 안 나오, 안 나오는데.
어? 이 길이가 네 배만 한데. 어, 내 거 일칠공하고 크기가 똑같은데. 그거 사, 천천히 해봐. 잠깐만 있어봐. 여기서 내게 삼십 센티미터 길고. 와, 이거, 이거는 태강형 배보다 기네.
길면 더 안 좋다는 게?
기, 기면 좋다.
길면 더 안 좋지 않나?
좋다. 긴, 긴게 좋다. 긴게 비싸, 비싸, 좋다. 안 되나?
예. 이거 저거랑 똑같은데.
어?
생긴 거는?
안 되나? 아, 그러니까 이거, 이거.
코브라랑 똑같이 생겼는데? 근데 왜 안 오르지? 저리 걸리니까 저 위쪽으로 해가.
아, 이래가 당기는 거네. 이래가 당겨야 되네.
근데 안, 안 올라오잖아.
저거를, 이거는 뭐지?
이쪽에 버클이 있나? 육각으로 풀어야 되겠네. 육각으로 안 풀고 무조건 현장에서 되게 되겠는데 이게 왜 이래 놨지?
그러니까 저거 뭐고, 이, 이거는, 이거는 그냥 됐거든.
응? 어디, 어디 봐 오른쪽.
야, 입에, 입에. 입에는 뭐 안 풀고 됐거든.
그러니까 이거를 이게 안 되는, 이래 하면 안 되는데, 이게 현장에서 이거는 이쪽으로는 안 오거든. 이제 걸리가 이래가 오는 거 맞는데.
그러니까요. 아, 이거를 그러면 한번 맞추면은 무조건 저걸 풀, 저거를 맞, 무조건 풀고 해.
아, 이거 풀어야 된다. 풀자. 그러니까 이게
풀면 무조건 고정인가 보네.
저게 그러니까 네가 저거 현장 가고 저래 보면 배를 못 한다고. 무조건 지금 저걸 다 해놔야 된다, 재호야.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그대로 있어라. 아, 이쪽부터 해보자. 있어봐라. 이거 절로 좀 길어봐. 육각 몇 밀리고 이거, 아, 그럼 그만 길어도 된다. 있어봐라. 이거 아니네. 이거보다 작은 거네. 이거가, 아, 이거다. 풀리지?
예. 이거는 빼야 되나?
완전 빼야 되겠지 싶다. 빠졌지? 이제 당겨봐. 발판 먼저 맞추고 조립하면 된다. 당겨가.
아, 그렇네.
됐나? 됐나? 아, 자, 아니, 발판을 맞춰. 길이를 맞춰봐. 조립을 하면 되거든. 여 무릎, 이쪽 무릎 여, 여 붙어야 된다, 안쪽에.
음.
아, 완전 빼볼까? 나사.
아니요, 잠깐만요.
어, 됐나? 이거 딱 붙어야 된다. 허리, 엉덩이 뒤로 이빨 빼야 되고. 어, 그 엉덩이 뒤에 이빨 가가지고 꼬리뼈 그 뒤쪽에 있어야 되고.
무릎이 맞, 예.
허리는 부, 뒤에 세우는 게 쉬우니까.
예.
됐나? 이때 발판은 여기 딱, 발끝 있지?
예.
발끝이 이렇게 꽉 눌러줘야 된다, 이렇게. 발가락, 엄지 발가락하고 그 밑에 발, 그 살 있지? 발바닥.
예.
거기 요래 딱 이렇게 눌려줘야 된다, 힘있게.
발은 이, 이래 되면 돼요? 아니면 이래, 이래 돼요?
아니, 이어 붙이면 안 된다. 여, 여, 여기가 이렇게 꽉 눌려줘야 된다고. 발끝이 있지? 여, 여기, 이래, 이래, 이래 눌려줘야 된다고, 이렇게.
아, 발끝이. 아, 오토바이 스텝 밟듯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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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그래 돼야 된다고.
어.
음, 예.
됐나?
그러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되, 됐나? 자, 그 뚜껑, 뚜껑 플라스틱 케이스 잠깐만 밀어 여기. 왔나? 지금 올, 비나? 살 붙여봐. 됐나? 아, 안, 안 들어가나? 붙었나?
예.
돌린다.
예.
씹히지?
예.
물었지?
예.
오케이. 잠깐만 있어봐라.
일요일 날 갔으면은 씨, 큰일 날 뻔했네.
못한다니까. 됐지? 꽉 이빨 쫙거든. 이제 맞나?
대장님한테, 대장님한테 욕 들어먹었어.
됐나? 됐나? 오케이. 자, 반대쪽.
이거는 그럼 안 맞춰도 되겠네. 이거는 똑같이 하면 되네.
그렇지. 잠깐만, 이 볼트 어디 갔노? 어. 그것도 해. 허리, 그 브릿지 그 연습도 해야 된다. 허리도 빠졌지? 어, 길이 먼저 맞추고. 됐나? 붙였나?
저랑 똑같나?
어. 요 안에 순놈 개수 시하려면 된다. 이빨 같은 거.
저거랑 이거랑 다르게 꼽혔는데?
응?
대충.
됐나? 안, 아, 아, 못 맞추겠나?
잠깐만요.
이제, 어, 내리가 해도 된다, 이제. 그 순놈 개수는 똑같을 건데, 왜?
저랑 얘랑 다르게 꼽혀 있어.
다르다고 생긴 게.
이 꼽힌 게, 꼽힌 부위가 달라.
응? 그럴 리가 있나? 그 세우고 눕혀서 그런 거 아니야? <clears throat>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나?
하면 될 것 같은데?
발끝을 봐. 무릎을, 무릎을 세워서 무릎을 갖다 대봐. <clears throat> 자, 무릎을 대봐. 네 왼쪽 무릎을 대보라고, 여기에. 무릎이 그거 하면 안 되는데. 그거 맞나?
응.
<clears throat> 맞나, 이제?
응.
응?
응.
그거 봐놨지?
응.
그래, 그거다. 얹어라. 씹었나?
예.
<coughs> 어, 갑자기 기침을 하노. 아, 기침을 하루 종일 안 했는데. 도는 거 맞나?
꼽히고 있어요.
아, 씹혔나, 이제. 보자. 아닌데, 안 도는데. 자, 이제 돈다. 있어봐라. 야, 씹혔다. 있어봐라. 꽉, 꽉 물린다. 잠깐만, 조금만 더 쪼자. 됐어. 자, 됐나?
예.
어? 됐지, 이제. 그러면, 자, 이제 일라. 일라가. 딱 맞지? 피팅 되지? 편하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 배를 들어가, 저쪽 벽으로. 붙여. 내려, 이제. 무릎 편하지?
어?
예.
자, 이제 끝에 가 들어. 이쪽 벽을 붙이자. 이거는 이제 피라가 사실 막 써도 된다. 와, 여, 여 놓자. 일단 살짝 놔. 아, 됐어. 이 박스 종이 들어봐. 저 계단으로 가 깔자. 자, 비닐까지 같이 밑에. 그대로 이렇게 살 내려가자. 밑에 비닐까지 내렸나?
아, 이거 밑에 바닥에 물이 있어.
상관없다.
아, 젖어.
어, 상관없다. 아무 상관없다. 자, 이제 창고로 가자. 그냥 쑥 끄집고 내려가. 안 되나?
내가 먼저 들어가라고?
어, 가자, 가자, 가자. 대충, 대충 가자. 대충 깔아놓으면 된다, 이거. 이거 다 빠졌구나.
젖었어.
그 살 가자. 그냥 이대로 가자. 할 수 없다. 가자, 가자. 내려가, 내려가. 쑥 내려가자. 와, 이 종이가, 씨, 절로 가야 되는데. 이거 안 올라. 쭉 내려가. 어, 내려가. 더 쭉쭉 내려가. 어, 내려가. 내려가. 계속 내려가. 계속. 계속 내려가. 계속 대충 바닥에 던져. 됐어, 깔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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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니 조심해가. 옆으로 밟고 내려와, 올라와. 계단 그 조심해라. 그냥 대충 꾹꾹꾹 밟으면서 내려와.
아, 아니.
밟으면서, 계단 밟으면서 내려, 올라와.
아니, 저쪽, 저쪽으로 올라가면 되지.
그러니까 편하게 밟으면서 올라와. 됐어. 어, 됐어. 됐어. 이러면 끝이야, 이제 여기는. 박스 그냥 깔아놓으면 돼. 어, 됐어. 됐고. 이제 이거는 저 밑으로, 밑으로 던지면 되거든. 자, 저기 들자. 음. 자, 이거 내가 먼저 갈게. 대가리가 내려가게. 자, 니가 절로 가자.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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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들어가자. 저, 승용차 때리면 안 된다. 안 봐, 승용차 안 다치게 해라. 어. 자, 이제 들어가면 된다, 이래. 있어. 들어. 들어가. 좀, 좀 들어가. 저 안 긁히게. 좀 발작은 들어가. 어, 배 뒤에 올라탔지. 그래, 쑥 내려가자. 최대한 들어가. 천천히, 천천히. 좀 들었다가 다시 놓고. 뒤에 좀 들었다 놓고. 어. 어, 오케이. 됐지. 나와봐라, 이제. 끝, 끝. 됐다, 됐다, 끝. 그래, 던져놓으면 된다. 각도 어떻나 한번 보자. 여름엔 또 이거 타야 되는데, 됐다, 이래 놓고, 나중에 그래 타면 된다, 타고 싶을 때.
여름엔 누가 타는데요?
내가 한 번씩 저거 안 타면 저거 타지. 이 배도 좋다, 억수 좋다. 저거 새 거는 이백 거의 한 삼백만 원 한다. 저 배가.
형 거보다 싸네, 그래도.
어. 내 거도 살 때 뭐, 새 거 살 때, 내가 살 때는 뭐 이백 몇십만 원밖에 안 했는데, 지금 배값이 올라가 그렇다, 이거.
됐지.
많이 올랐는데.
두 배 정도 올랐을걸? 말도 안 되게 올랐다니까. 그러고 내, 내 걸 한쪽에 였까? 니 걸 한쪽에 였까?
아무거나.
<clears throat> 니 걸 한쪽에 있는 게 아니라 난 내 배 타러 갈 때 니 배 타러 안 가는 확률이 더 높다 이가. 나는 일 년마다 타는데 니는 일 년을 비오면 째뿐다 이가.
아, 아 맞네. 지금 영상 촬영하고 있을 때는 그 말은 안 하면 안 되는가?
아, 약간 저 마음이 상했네. 아, 미안해 형이. <laughs> 니게 안쪽으로 가는 게 맞지 싶다. 왜냐면 내가 니보다 배를 많이 타니까네. 자, 들고. 무게도 가볍네. 괜찮아? 아, 살살 들어가자. 자, 오토바이 때리지 말고. 자, 보자, 보자. 자, 이제 끄집어 된다. 이거는 어쨌든 니 돌 탈 거라가 쭉 밀어. 쑥, 쑥 집어요. 야, 이 밑에도 들어가네.
밑에도 더 간다고?
아, 됐다, 마. 그럼.
이, 이 옆으로 쐬야 될 것 같은데?
어, 옆으로 시작아. 그래가. 몰라. 좀 잡아, 잡아봐. 이래, 안 넘어지게 좀 잡고 있어. 어, 미끌, 미끄럽다. 새 거라가. 잘 미끄러진다.
타이어 새 것처럼?
어. 근데 돌 좀 타면 또, 거칠어져 놔봐라. 넘어지나. <laughs> 졸라 미끄럽네, 밑에.
기름칠 칠해져 있어서 그런가 보네.
피 그 기름 때문에 그렇다. 이래 나누면 된다.
줄을, 줄을 짧, 줄을 짧게 묶었네.
이래 나누면 된다. 놔봐라. 이제, 나, 이제 안 넘어진다. 어, 이제 이러면 안 넘어진다. 됐네, 참아네. 됐네, 이제 내 거 엮고. 내 거 들어가자. 어. 들어봐. 어. 아, 잠깐만. 음, 쑥쑥 쑤시해요. 아, 잠깐만, 쏘, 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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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때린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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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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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 <laughs> 아, 쑤시해. 쑥 집어라. 그렇게 해서 상관없다, 이거는 뭐. 아, 됐다, 됐다, 너무, 뭐, 이 양반. 힘이, 씨. 힘을 안 써야 되는 구간에 힘을 쓰는.
그, 그거는, 이거는 안 세워도 되지 않아요?
이래야 하는 게 배 변형이 적다. 옆구리가 더 강하거든.
똑같지 않나?
아니다. 바닥은 이래 눌리는데 옆구리는 이, 이 폭이 좁다, 이가. 그래, 변.
두께는 똑같지 않나?
네 장갑 벗어라. 네, 네 장갑 요, 요, 네 배 위에 딱 올려놔라. 어. 내 장갑도 요 내 배에 올려놓고, 장갑 이거. 어, 손가락 잘랐는데, 이건 내가 일할 때 쓰는 가게 장갑이네. 됐지, 이제. 이러면 되겠지? 해강형하고 같은 배 맞는데도 저만이 기나. 해강형 배도, 아, 해강형 배도 뒤에 꼬리에 이래 돼 있더라고.
해강형이랑 길이, 그러면 길이 똑같겠지?
아니던데, 짧던데. 희한하네.
똑같겠지?
선형, 선형 잘 나왔는데?
아니면 저 뭐고 다른 모델이, 모델이 다르겠지?
이거는 니 있지? 이거는 니 전에 저 코브라 카약 있지? 그것처럼 배가 안 돌아가고 막 그만큼은 그래 안 그렇다.
아, 그거 직진이 잘한 데가.
저 rudder가 없어도 이거는 훨씬 잘 돌아간다.
아, 맞아요?
왜 그러냐면 코브라 카약은 꼬리가 이래 돼 있거든.
예. 예.
기역자로 뾰족하게 돼 있어도 이래가 이래 가고, 니 배는 이래 돼 있거든 꼬리가.
예. 예. 예.
그래가 물 뒤가 훨씬 더 자유롭다고 꼬리가.
어.
몰아보면 안다. 형은 그거 다 알고 있거든. 그러니까네 다 보면 안다. 저래갖고 일단 가면 된다.
그거를 일자로 자랑 가가지고 그때 파도 파도 칠 때.
어? 그러니까네 저거는 저거는 안 돌아가더라 이가. 배가 배, 배가 이렇게 이래 가고 싶어도 이래 회전을 못 하더라 이가. 그 저거는 안 그렇다고.
그러니까.
저거는 이 오른쪽 조금 당기 보면 오른쪽으로 가고, 아 왼쪽으로 가고, 왼쪽 조금 당기 보면 오른쪽으로 가고, 그게 네가 원하는 것보다 훨씬 수월하게 움직인다고.
아.
저, 저 코브라 카약보다는. 근데 그렇지.
그럼 타기가 더 쉽네?
그 코브라 카약은 rudder가 무조건 있어야 되고, 저거는 rudder를 올리고 타도 되, 되겠다.
어. 어.
그 배의 선형 때문에 그렇다. 그게 나쁜 게 아니다. 코브라 카약도 뒤에 톱을 이렇게 꼬리 쓸어본다 얘가. 밑에 붙어있는 살.
예.
그럼 잘 돈다. 근데 그래 막 더 거친 바다에서 직선일이 더 좋다.
근데 그렇게 만든 이유가 또 있겠지.
꼬리를 근데 이제 rudder가 없을, 없, 뭐, 없이 무더게 달라면 그 밑에 그 비내보면 되겠다. 그래가 <clears throat> 아 오늘 그 제호하고 그 왔는 그 한강카약 클럽 그 배를 오늘 이제 피팅도 다 했고 오늘 그 완료했습니다. 그 시우님 한 말씀 하시죠. 예, 선주가 됐는데, 예, 그, 그, 그거하고는 상관이 없잖아요. 어, 자, 한 말씀 하시죠. 자. 소감이 어떻습니까? 본인 배를 가진 딱 그 집 삼 분째의 느낌.
일단 아. 타봐야지 알지.
<laughs> 타보고 안 타보고 무슨 상관이 있는데.
일단 졸라 졸라 타가지고 이제 이인승으로 한 대 뽑겠습니다.
이인승은 삼 년 정도 타고 난 다음에 완전 고수가 됐을 때 타는 겁니다. 이인승 배가 더 어렵습니다.
이인승으로 한 대 뽑겠습니다.
아, 내년 안 됩니다.
내년에. 그래가 꿀 빨겠습니다.
내년 안 됩니다. 삼 년 정도 지나야 됩니다. 예.
앞에 앞에 내 아는 사람 누구를 태워가지고 꿀 빨겠습니다.
아, 너구리 다니면 못하세요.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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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상 감사합니다. 자, 지금까지 그 한강카약 클럽에 이번에 공구한 카약의 개봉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예, 저 오토바이 빨리 팔아야 되는데 지금 백갑.
전범기업 바이크. 전범기업 바이크 삼천 킬로미터입니다.
<laughs> 아, 저, 저, 저.
사, 사십 분 배 새 차 사가지고 지금 칠백 다 디스카운트해가 팔겠습니다.
예, 예.
삼천 킬로미터.
아, 지금 막걸리 형애가, 막, 막걸리 형애가 또 오토바이 팔라고 좀 이러는데, 이게 참 그, 참, <laughs> 저도 빨리,
전범기업 바이크. 박스 까고 삼천 킬로미터 탔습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게 빨리 팔렸으면 좋겠는데, 아, 좀 아픔이 있습니다.
새 차 이천구백.
이천구백만 원에 난리 나는데, 우리,
아니, 새 차가 이천구백인데 이천삼백에 날립니다.
예, 이천삼백에 날리겠다는데, 예.
삼천 킬로미터 타고.
형이 좀 돈이 있으면 그자. 형도 근데 저 오토바이는 지금 이제 못 탄다.
허리가 아파서?
어, 아, 형은 이제 알차 안, 안 탄다. 나도, 아,
나도 이제 여름 되니까 열기, 열기가 살살 올라와가 팔고 스쿠터로 바꾸려고. 이런 거는 잘라야지, 영상에서.
아, 일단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